지기는 친한 친구이자 군대 동기인 양세찬이가 있습니다. 사실 오늘 제가 오디션 발표가 있었는데 또 떨어졌어요. 기분이 너무 안 좋은데 생각나는 건 양세찬이밖에 없더라고요. 에휴, 정말. 아유, 이게 정말 몇 번째야 정말. 어떻게 나를 그렇게 매번 그렇게 떨어뜨릴 수가 있어 정말. 심사위원들 정말. 바보. 똥개. 말비 잘 들어. 야, 이 새끼들아! 아! 죽어! 또 떨어뜨리고! 아! 정말.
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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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냐?
에휴. 괜찮게 생겼니 지금 내가 이게 꼴이?
아휴, 야, 이거 초코파이 먹고 이거 하나 풀어라 너.
에휴.
어?
야, 이거 정말 이거 군에서 보고 오랜만이다. 가만 있어보자. 왜 하필 바나나 맛이냐? 이거 바나나만 먹고 나한테 바나나. <laughs> 댓. 아우.
야, 너 좀 괜찮냐 너?
아우.
어?
아우, 목도 안 좋고 진짜.
야, 목은 왜 그래?
뭘 왜 그러겠어. 오디션 연습을 얼마나 열심히 했으면 야, 이거 목이 다 갔다 야 정말.
아유, 아유, 목 관리 좀 잘하지 진짜.
<clears throat> 아유.
아유, 참.
뭐야? 이거 양세찬이 이거 친들에 맨날 툴툴대면서 뭐야 이거 뭐 도라지물이야? 완전 줘봐.
아, 내 이거 내 수저통이야 이거. 나 저렇게 그 남들이랑 이렇게 섞어 먹는 거 좀 싫어하거든. 침 섞이는 거. 남이랑 같이 무명장수 하던 내가 지금
에라이 너 혼자 무병장수해라 이 새끼야.
아유,
상관해 진짜.
에휴 정말 짜증나.
아유 왔어.
아이, 안녕하세요.
아유 진짜 어?
아유,
늘 먹던 걸로 갖고 왔어.
아이, 고맙습니다.
많이 먹어.
예, 고맙습니다.
예, 알겠습니다.
아이 잘 어울리네 그지?
<laughs>
아싸, 다슬기 먹어야지. 야, 근데 이거는 이 품에 비해서 너무 쬐깐하게 나와. 이렇게 집은 큰데.
아유, 아유,
응? 응. 뭐야?
너 이거 좋아하잖아. 그래서 갖고 왔어.
야, 어머 세상에, 이거 일일이 네가 다 깐 거야?
아이, 그래.
아유, 먹어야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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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이씨.
왜?
아이, 내 숟가락 왜 먹어? 네 숟가락 먹어. 아이,
알았어. 맛있다. 야, 근데 숟갈로 보니까 너무 팍팍 줄어든다.
천천히 먹어. 어? 아유, 내가 천천히 까줄 테니까. 아유, 또 더 이제.
뭐야?
어? 야, 나 같은 친구 있으니까 어? 얼마나 어? 어?
가만히 있어보자. 오호라, 이게 미끄덩미끄덩한 게 점액질이 아니었구나.
어. 야, 나 같은 친구가 있으니까 이거 하나씩 일일이 따주지 그냥. 어?
야! 네 침 이거 여기 내 침으로 다 들어가고. 그러면은 간접 키스했네. <laughs> 다슬기 없이 직접 키스를 할래?
네가 여자로 보여. 너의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내 맘을 녹이기엔 충분해.
야, 손바닥이야? 야, 고개가 어디서 너무 축축하잖아. 야, 침이야? <laughs> 아, 더러운 놈.
정신 차려. 야.
아이, 지금 뭐 하는 거야?
그러니까 정신 차려. 그러니까 뭐 하는 거야?
어, 정말 더러 죽겠네 진짜.
아, 진짜. 어디서 입술을 들이밀고 있어 진짜.
아우, 야, 됐어.
아유 진짜.
아유, 정말.
아유 너랑 있으면은 아유.
아유, 술이나 먹어야지.
야. 야, 술 좀 적당히 먹으라고. 너 그러다 취하면 어떡하려 그러냐? 그만 먹어.
아유, 정말.
취하면 어떡하려고 내가 진짜. 아, 얘 또 시작됐다. 또 시작됐어 진짜. 아유 진짜. 야, 장도팔. 야. 아, 또 나왔네 진짜. 아, 짜증나 진짜. 아, 씨.
뭐야? 1 더하기 1은 도연이.
아, 시작됐네 진짜.
2 더하기 2도 도연이.
아, 짜증나.
양세찬이 여기 좀 봐. 3 더하기 3도 도연이. 어? 양세찬이 4 더하기 4도 도연이.
아, 야, 너 많이 취했다.
어?
그만해라 진짜.
5 더하기 5도 도연이.
야!
도연이.
하지마.
도연이.
하지마. 이게 무슨 도연이야? 두팔이지? 이게 무슨 도연이야? 하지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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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나 앉아, 앉아, 앉아.
<laughs> 아, 왜?
아주 정신 좀 차려 좀 제발.
네가. 아우, 몰라 진짜.
아, 진짜 왜 이렇게 술 취했어?
아이, 정말.
아, 무슨 네가 귀여운 척하면 무슨 네가 귀여운 줄 아나 진짜.
Oh, every time I see you, 그대 눈을 볼 때면 자꾸 가슴이 또 설레어와. 내 운명이죠. 세상 끝이라도 지켜주고 싶은 단 한 사람. Baby. 뭘 꼬라봐?
어?
뭘 꼬라봐?
아, 아니.
뒤지고 싶냐?
아니.
뒤지고 싶냐고 이 샵셜레이션아. 어? 뒤지고 싶냐고.
야, 미안하다. 야, 미안하다.
5 더하기 5는 도연이!
하지마.
와!
야, 미안하다.
내가 왕이야!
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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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아, 진짜 씨, 뭐 하는 거야 진짜.
뭐가? 이상하게 쳐다봤는데?
아유 진짜. 아유 진짜.
이상하게 쳐다봤는데? 어?
여보세요? 어, 예. 아, 예, 아, 예, 차 바로 빼드릴게요.
아이씨, 뭐.
네, 알겠습니다. 야, 장도파, 나 차 빼고 있을 테니까 너 지금 술 먹지 말고 있어 지금.
야, 술이 없어.
어?
야, 술 갖고 오라고.
아유 진짜 잠깐.
이런 씨.
아, 취한다. 아하, 아, 취한다. 어? <laughs> 야, 수롱아, 어? 너 이번에 저 노래자랑 나가서 뭐 부를 거야?
아. 예.
<laughs> 발라드 부를 거야?
예.
댄스?
야.
트로트?
예.
뭐 부를 거냐고 봐! 뭐 부를 건지 말고 좀 해봐 한번 봐, 뭐 부를 건지 노래자랑 나가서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알았어.
오, 어쩌? 어.
아 예, 아 예, 아 예, 아 예, 아 예.
장난쳐 임마, 장난쳐 이 자식이야. 어? 야, 뭐야 이거? 어? 여자가 있네? 어? 어, 아저씨. 어, 예.
야, 양세찬이 술도 갖고 와.
자, 여기 양세찬이 술 갖고 왔어. 자, 한잔해, 한잔해. 자, 야, 저, 어? 있어봐. 어? 뭐야? 어? 안주 한잔 먹을래? 안주. 자, 안주 먹고. 자, 어? 자, 안주 먹고. 잘 먹네. 어? 술 한잔 먹이 있어.
야, 지금 뭐 하는 거야? 뭐야? 내가 내 숟가락 건들지 말라 그랬지? 이거 내 숟가락이라 건들지 말라 그랬지 내가! 지금 뭐 하는 거야? 진짜. 내가 지금 이거 섞는 거 싫어한다 그랬잖아 내가! 이거 내 숟가락이야 이 복구 숟가락! 아 진짜 씨. 아 더럽게 진짜 씨. 뭐 하는 거야? 얘 누구 있었어? 아 진짜 씨. 야 장도팔, 야 빨리 일어나 가게. 어? 아유 진짜 기분 상해 진짜. 야 장도팔, 야 좀 정신 좀 차려봐 진짜. 너희 딴 사람 누가 업어가면 너 어떡하려 그러냐? 나 같은 놈이. 업혀. 내가 집까지 천천히 데려다 줄 테니까.